안녕하세요. 프리뷰N 팀장입니다. 1월 19일 국내 오후 경기 5경기 있습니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자 농구부터 보겠습니다. 서울 삼성과 수원 KT와의 경기인데 삼성이 용병 2명을 모두 다 교체했습니다. 예, 데럴 앨리스와 앤서니 모스. 데럴 윌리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skillful한, 어떠한 좀 화려하면서도 득점력이, 그다음에 공격력이 준수한 자원이며, 모스 같은 경우는 이 페인트 존에서의 어떠한 그 수비가 좋은 확실한 어떤 빅 맨 스타일의 농구를 하고 있는, 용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무리 이제 좋은 용병이라 하더라도 이제 팀과의 어떤 호흡, 그다음에 팀에서 좀 녹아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얼마나 녹아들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윌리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예. 최근 이제 삼성이 용병을 교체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득점력이 좀 답답하기 때문에, 그리고 백코트에서만큼은 준수하지만 일단 프론트 코트에서 어떤 용병들의 역할이 미비했기에 교체를 했는데, 글쎄 얼마나 오늘 보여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반면 KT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스퍼와 존스가 가세하면서, 지금 이때 프로스퍼가 등장했고 25일 경기에 존스가 등장하면서 6연승을 기록하다가 요때 2연패 당했는데 약간 좀 스케줄이 타이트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하여튼 그러한 이유 때문에 2연패를 했는데, 오늘 경기만큼은 다시 좀 괜찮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KT에도 약점은 있습니다. 이 정성우 말고는 마땅한 볼 handler가 없다라는 게 이제 문제죠. 간혹 가다가 이제 클러치 상황에서 서동철 감독이 이동욱을 쓰는데, 이동욱은 너무 일단 느려요. 아니, 김동욱. <laughs> 김동욱을 쓰는데 김동욱 너무 느리고, 그렇다고 최성모와 이현석을 쓰기에는 아직은 좀 최성모를 쓰기에는 아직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기량이 좀 부족하다 그래야 되나요? 예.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성이 오늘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백코트에서의 어떤 우위를 충분히 살려야 되는데, 이정현과 김시래 이러한 선수들이 이동엽, 이동, 저기 이동엽은 지금 부상이고, 이호연, 이와 같은 선수들이 어떤 충분한 백코트에서의 어떠한 그 우위를 살려야 되는데, 글쎄 그게 얼마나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외국인 백코트에서 삼성이 그렇다고 최근 3점 감이 썩 뛰어난 것도 아니고, 용병들과의 호흡을 얼마나 맞출 수 있는지도 오늘 경기 중요한데, 이제 그 부분이 제가 좀, 확인될 수 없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삼성이 공격할 때 이 정성우가 김시래 졸졸졸졸 따라다닐 것 같은데, 이제 그 부분을 얼만큼 극복해 줄 수 있느냐도, 삼성의 어떠한 숙제이다. 반면 이 제로드 존스와 프로스퍼는 일단 검증이 된 선수이고, 그 다음에 하윤기와 이원석의 어떠한 1대1 대결에서는 저는 하윤기가 보다 더 이원석보다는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며, 또 양홍석과 하윤기 이렇게 있을 때 양홍석을 마땅히 막아줄 수 있는, 수비해줄 수 있는 자원이 삼성에는 보이지 않고, 이러한 점을 두루두루 보았을 때는 오늘 경기는 그래도 삼성이 용병이 새로 들어와서 좋아질지언정 오늘 경기만큼은 KT가 좀 더 앞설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웬 55.5냐, 155.5 기준, 155.5 기준, 오버 예상하면서 KT의 핸디캡 승까지 예상해 봅니다. 다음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캐롯과 DB와의 경기인데, 그동안 캐롯이 좀 많이 힘들었었죠, 이때. 그리고 휴식기 이전에 3연승을 기록하면서 좋은 분위기를 가져왔는데, 일단 캐롯이 이렇게 힘들었을 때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체력적인 문제. 체력적인 문제. 아무래도 백코트에서의 많이 뛰는 농구를 하다 보니까 이 체력적인 문제가 항상 캐롯은 대두가 되었는데, 오늘 부분은 일단 충분한 휴식기가 있었기 때문에 거의 열흘을 쉬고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게다가 이제 알레치, 사이먼 대신에 알레치까지 영입을 하면서 알레치도 외곽이 좋은 선수이고, 캐롯과의 어떤 팀 칼라에 딱 부합되는 선수가 등장을 하면서 보다 더 어떤 3점에서의 위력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반면 이제 DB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도 김종규가 출장을 못합니다. 아무래도 김종규는 다음 삼성과의 경기에서부터 이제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최근 이 두 경기가 상당히 경기력이 좋았어요. 그죠? 7일 경기도 좋았고 17일 경기도 좋았어요. 경기력 자체는 좋았어요. 그래서 김종규가 있었으면 어떤 높이에서의 어떤 장점을 충분히 살리면서 해본다면 백코트는 당연히 캐롯이 유리하겠지만 프론트코트에서 에르난데스, 김종규, 강상재라면 충분히 캐롯을 찍어 누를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보겠지만, 일단 김종규가 없는 상황에서 오늘 경기는 강상재에게 많이 의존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마땅한 이제 백코트 자원이 알바노 말고는, 그러니까 볼 handler 역할을 해줄 선수가 알바노 말고는 없다라는 점 또한 지금 현재 DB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DB가 그렇다고 뭐 외곽이 썩 좋은 상황도 아니고, 예, 외곽이 좀 그렇죠. 예, 외곽이 썩 좋은 상황도 아니고, 일단 프론트 코트에서 비벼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 뭐 최대한 뭐 강상재와 에르난데스가 프론트 코트에서 최대한 득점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과연 이제 알바노가 프론트 코트까지 어떤 공을 얼마나 잘 배달을 해줄 수 있느냐, 캐롯은 그것을 얼마나 저지하느냐의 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DB의 어떤 수비는, DB의 수비는 이정현과 전성현을 막을 수 있을 만한 어떠한 수비력은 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 경기 캐롯의 홈입니다. 뭐 두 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홈 경기 갖는 팀이 대부분 승리를 했고, 그 다음에 항상 많은 득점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DB보다는 캐롯이 보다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다득점 예상합니다. 다득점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캐롯이 항상 승리할 때는 이렇게 넉넉하게, 3점을 바탕으로 넉넉하게 승리해 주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 역시 마인승을 예상해 봅니다. 그 다음에 하나원큐와 삼성생명과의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가 오늘 재밌을 것 같은데, 자, 먼저 하나원큐 조금 제껴두고 삼성 먼저 얘기해 볼게요. 삼성이 이틀 쉬고 경기를 합니다. 배혜윤 40분 뛰었고요. 강유림 40분 뛰었습니다. 거기다가 직전 경기에서 조수아나 신이슬이 준수하게 볼 handler 역할을 해주었지만 직전 경기에서 봤죠. 우리는 뭘 봤어요? BNK가 2쿼터 막바지인가 3쿼터, 2쿼터 막바지인가 3쿼터 막바지에 백코트 앞선에서부터 프레스를 하더니만 갑작스럽게 삼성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을 가지고 하프라인 건너는 것 자체가 힘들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조수아가 아니라 그때 조수아랑 신이슬이 볼 handler였나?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상황을 하나원큐가 모를 리 없습니다. 예, 모를 리 없고, 그 다음에 강유림과 배혜윤의 어떤 40분 출장, 예, 꽉 채운 40분 출장 후 아무리 이틀이라도 분명히 체력적인 문제는 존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배혜윤과 강유림 말고는 마땅한 스코어러가 없다라는 것도 오늘 삼성의 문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반면 하나원큐는 신지현의 28분 뛰면서 이제 거의 다 이제 예열을 마쳤어요. 예, 직전 경기 원래 신지현도 거의 한 38분 이상 뛰는 선수인데 이제 첫 경기다 보니까 부상 회복 후 첫 경기다 보니까 28분밖에 안 뛰었는데 상당히 좋은 폼이었고요. 양인영도 놀랬던 게 몸싸움을 하더라고요. 이제는. 예, 몸싸움을 하면서 많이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김지영이 볼 handler 역할을 하는 게 이게 상당히 저는 인상적이었습니다. 전 김혜나보다는 김지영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김혜나는 말도 안 되는 3점 쏘면서 경기 흐름 자꾸만 이게 하는데 아예 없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자꾸만 김혜나를 쓰는데 물론 뭐 예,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 예. <laughs> 하여튼 김지영, 그다음에 정혜림의 어떠한 득점력 뿐만 아니라 저는 김하나가 요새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김하나, 양인영의 이 프론트 코트에서의 어떠한 depth가 오늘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거기다 배혜윤이 좀 3쿼터 이후에 지치는 모습을 이제 자주 보여주고 있고, 좀 이제 연로하셨으니 나이도 되셨으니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늘 하나원큐가 1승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쫄리시는 분들은 8.5 하나원큐 프렌승, 예, 프렌승. 그 다음에 일단 하나원큐가 수비가 썩 좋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예, 배윤에게 어느 정도 페인트 존에서 실점은 허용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다만 하나원큐의 공격력도 상당히 인상적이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오버에 하나원큐 프렌승 예상을 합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배구죠. 우리카드와 이제 현대캐피탈의 경기인데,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에서 뭐 대한항공, 아니 명경기였죠. 대한항공과 5세트 듀스까지 가면서, 예, 대한항공에게 승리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뭐냐면, 이날 우리카드의 리시브 효율은 15%였습니다. 예. 그리고 나경복이 어깨가 좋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나경복의 리시브 효율이 정말 안 좋았습니다. 네, 나경복이 리시브가 흔들리면요, 사실 우리카드 답이 없거든요. 이날 솔직히 말해서 우리카드가 운이 좋았어요. 대한항공이 직전 우리카드와의 경기에서 리시브 효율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대한항공도. 예, 대한항공이 원래 리시브 효율이 좋은 팀인데 정지석, 곽승석 해가지고, 예. 그래서 좀 운도 좋았고, 그 다음에 김지한의 어떤 리시브 효율은 뭐 눈 뜨고 못 볼 상황이고, 제가 봤을 때는 직전 경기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승리는 했지만 어떤 우려 우려할 만한 내용도 많이 보였던 그런 경기였고, 현대캐피탈은 뭐 장점이 안정적인 리시브예요. 예, 안정적인 리시브. 물론 오레올이 리시브가 좀 흔들린다라는 점은 분명히 불안 요소이긴 하지만, 일단 뭐 전광인이 워낙 잘 버텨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여오현의 리시브와 비롯해서 뭐 디그는 뭐 리그에서도 인정하는 바이고, 그 다음에 가장 긍정적인 게 이거죠. 허수봉, 전광인, 오레올의 어떤 득점력. 직전 경기 삼성과의 경기에서 허수봉이 23득점, 전광인이 21득점, 그리고 오레올이 19득점. 뭐 누구 하나 지금 빠지지 않고 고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은 분명히 우리카드 블로커들에게 상당히 고민거리를 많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오레올 막으려고 가면은 허수봉이 뒤에서 백어택하고, 허수봉 막으려고 하면은 전광인이 뭐 공격하고, 뭐 하여튼 뭐 이러한 상황 때문에 우리카드가 상당히, 블로커들이 상당히 머리가 아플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 다음에 뭐 이현승과 김명관 세타 또한 나름 많이 차분해졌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우리카드가 최근 직전 경기 대한항공의 승리는 했지만 지금 현재의 폼은 현대캐피탈이 훨씬 좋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가 우리카드가 두 세트까지 따기는 힘들 것 같아요. 3대1 정도의 현대캐피탈 승리 예상을 하며 저득점 보면서 현대캐피탈의 승리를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인삼공사와 페퍼와의 경기인데, 인삼공사 보면은 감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요소가 많아요. 예, 뭐 고희진 감독이 너무 아쉽고요. 예. 뭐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능력이 안 되는 감독입니다. 예, 능력이 안 되는 감독이고, 그 다음에 엘리자벳의 점유율이 한 45%에서 50% 항상 높다라는 점, 예, 이게 좀 너무 아쉬워요. 아니, 박은진, 정호영, 한송이라는 좋은 센터 라인을 두고 왜 자꾸 엘리자벳에 몰빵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상대 팀들도 다 알아요. 클러치 상황에서 엘리자벳의 몰빵이라는 거. 엘리자백이네. 엘리자벳인데. 예. 엘리자벳의 몰빵이라는 걸 다 알아요. 상대 팀들도. 그러니 더 힘들어지죠. 예. 물론 이소영이 최근 폼이 썩 좋지 않다라는 점 또한 아쉬운 상황이기는 해요. 예, 이소영이 조금 더 잘 풀어준다면 이 몰빵이 좀 덜할 텐데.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이제 이거 제 생각인데, 자, 오늘 페퍼랑 하잖아요. 그러면 인삼공사가 야, 이거 오늘은 좀 이기지 않겠어? 그러면 좀 우리 그동안에 써보지 못했던 전술을 한번 써볼까? 하면서 하면서 그 누구야, 채선아 대신 박혜민을 기용할 수도 있어요. 1세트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불행의 씨앗이 이제 되는 겁니다. 예. 요거 한번 지켜보십시오. 어떻게 될지. 제 생각에는 우리 이제 페퍼는 좀 이길 수 있으니까 채선아 대신에 박혜민을 쓰면서 공격력에 좀 집중을 하고 좀 한번 시원하게 이겨보자 뭐 이런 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박혜민을 계속 묵혀두기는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을 고희진 감독도 하겠죠. 그다음에 페퍼는 직전 두 경기의 경기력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다만 이제 최가은이 약간 좀 몸이 불편한 상황에서 오늘 경기 출장 여부가 확실한 상황이 아니라는 게 좀 불안 요소이긴 하지만, 이 경기도 이제 박은서와 박경현, 박은서를 써야죠. 왜 자꾸 박경현을 쓰는지 이해가 안 되겠어요. 일단 배구는요, 배구는 무조건 리시브가 돼야 돼요. 리시브 안 되면 리시브 안 되는 애 쓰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자꾸만 이 박경현과 박은서를 동시에 쓰고 있는데, 이게 일단은 선발은 박은서를 쓰고 16점 이후부터, 예, 박은서가 전이 가면은 그때 박경현을 쓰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는데, 글쎄요, 이게 오늘 경기의 변수입니다. 예, 박은서와 박경현. 예. 그래서 일단 리시브가 되는 박은서를 써야 하는데 자꾸만 이제 공격력 때문에 박경현을 고집하고 있다라는 게 조금 이제 아쉬운 상황이고, 하지만 이한비와 박은서의 어떤 서브가 범실이 적은 상황에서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분명히 이 부분은 인삼공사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오지영 역시 지금 최근 잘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오지영이 없는 상황, 페퍼가 경기력이 안 좋았던 상황 속에서도 인삼공사와 경기하면 한 세트씩 꼬박꼬박 가져갔던 걸 예상을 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인삼공사가 충분히 고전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득점 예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페퍼의 풀앤승, 분명히 페퍼가 플러스 2점, 아, 마, 아니, 플러스 2.5가 잡힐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페퍼의 풀앤승을 적극 추천하고, 두 번째로는 다득점, 예, 다득점 추천합니다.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 예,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 회원 가입만 하시면 여기 투데이, 여기 today에 빨간 딱지 프리뷰 다 열람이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열람 가능하십니다. 예, 과금 없이요. 여러분들이 경기에 접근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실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좋아요. 예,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좋아요가 저희가 매번 한 2,000에서 한 2,500명 정도 저희 영상을 보시는데 10%도 안 돼요. 제가 나중에 공약을 한번 하든가 해야 될 텐데 10명 중 1명은 눌러주셔야죠. 10명 중 1명은. 이제 200명 되는 날 브이아이피 1순위 꼬박꼬박 공개를 하던가 그렇게 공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좋아요, 구독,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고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리면서 이따 저녁에 밤에 NBA 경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프리뷰 N팀장이었습니다.